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인생뷰티풀 옆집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구십 일에서 이백사십 일까지 지원해주는 이천이십 년 자영업자 실업급여 고용보험 제도에 대하여 옆집 아저씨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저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 바라고요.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그리고 주변에 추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자영업자들은 큰 희망을 가지고 가게를 오픈하는데 그 꿈을 이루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많은 분들이 폐업이라는 뼈아픈 시련을 겪기도 합니다. 사실 저도 자영업을 하고 있지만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런 자영업자 실업급여가 있는지도 잘 몰랐습니다. 좀 더 속마음을 말씀드리자면요, 자영업자 실업급여 같은데 관심이 없었습니다. 경기가 안 좋아서 매일 매출 걱정하고 있는데 자영업자 실업급여 얘기가 귀에 들어오겠습니까? 그런 얘기하면 짜증이 확 나면서 이런 팔자 좋은, 지금 전기세 낼 돈도 없는데 무슨 고용보험이야 이랬습니다. 요즘은 농담이 아니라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 대출도 알아보고 있는데요. 모두들 힘들어서 그런지 너무 많으신 분들이 몰려서 저는 아직 신청서도 못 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생각이 좀 바뀌었습니다. 이번 어려움 때문에 나도 언제 폐업할지도 모른다는 위기감을 느꼈습니다. 내가 망하면, 내가 나이가 더 들어서 이 가게를 본의 아니게 그만두게 된다면 어떡하지? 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아본 자영업자 고용보험에 대하여 좀 정리해 보았습니다. 우리 자영업자분들의 심정을 잘 알고 있기에 꼭 뭐 가입하라고 권하지는 못해도 한 번쯤은 들어보세요 라고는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알아보니까 이것도 뭐 무조건 가입 대상이 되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그냥 편하게 한번 말씀드려 볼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도 편한 마음으로 한번 들어주십시오. 그렇지만 정보는 최신 업데이트 했고요. 정확하니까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되는 내용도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우리 자영업자들도 실업급여 고용보험을 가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먼저 자영업자 실업급여 고용보험 제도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영업자 고용보험 제도란 일 인 자영업자 고용보험의 가입을 확대하여 생활안정도모, 사회안정망 강화 및 재취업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자영업자가 고용보험에 가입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사업자 등록에 따라서 실제 영업을 하고 있어야 하며 본인의 희망에 따라 가입하시면 됩니다. 실업급여 하나만 가입하는 것이 아니고 실업급여, 직업능력개발사업, 고용안정보험에 전부 가입하셔야 합니다. 단 이천십이 년 일월 이십이일 법 시행일 전에 이미 가입한 자영업자는 고용안정, 직업능력개발 사업에 한해서 가입을 유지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가입하셨어도 우리 자영업자들의 경우 구직급여, 직업능력개발수당, 광역구직활동비, 이주비는 적용됩니다만 연장급여, 조기 재취업수당 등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아마도 우리 자영업자들은 뭐 저를 포함해서 구직급여가 가장 관심이 있을 겁니다. 구직급여는 우리가 알고 있는 실업급여인데 해당이 됩니다. 그럼 자영업자 고용보험 보험료와 산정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자영업자는 소득 자체가 불안정하기 때문에 고용노동부에서 고시해주는 기준 보수 중에서 보험료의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기준 보수는 이천십오 년 이전은 총 오 등급으로 구분되었었는데 이천십육 년 이후는 총 칠 등급으로 구분됩니다. 먼저 보험료와 실업급여의 계산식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계산식은요, 선택한 기준보수 곱하기 보험료율이 보험료가 됩니다. 여기에서 보험료율이란 중장기적인 보험수지의 균형을 고려해서 설정하는 금액을 말합니다. 실업급여는 이 퍼센트, 고용안정 직업능력개발 사업은 영 점 이 퍼센트를 예상합니다. 그래서 전체 보험료는 이 점 이오 퍼센트이며 납부 금액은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월 보수액이 백팔십이만 원이라고 예상하시면 기준 등급을 일 등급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때 월 보험료는 이 점 이오 퍼센트인 사만 구백오십 원 납부하면 됩니다. 추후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금액은 백구만 이천 원입니다. 좀 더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보험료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이 된다면 보험료는 사만 구백오십 원 중에서 오십 퍼센트인 이만 사백팔십 원을 지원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료 납부 금액 이만 사백칠십 원만 납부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월 보수액이 이백삼십사만 원이라고 예상하시면 기준 등급을 삼 등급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때 월 보험료는 마찬가지로 이 점 이오 퍼센트인 오만 이천육백오십 원 납부하고 실업급여는 백사십만 사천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보험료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이 되면 보험료는 오만 이천육백오십 원 중에서 삼십 퍼센트인 만 오천팔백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오 등급을 선택하신 경우는 보험료는 육만 사천삼백오십 원 납부하셔야 하고요. 추후 실업급여는 백칠십일만 육천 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 등급 이상은 보험료 지원 대상이 아니므로 보험료 지원은 받을 수가 없습니다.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선택한 기준보수 곱하기 육십 퍼센트입니다. 이것은 이천십구 년 시월 일일 이전에는 선택한 기준보수 곱하기 오십 퍼센트였는데 현재 십 퍼센트를 더 많이 줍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보험료도 지원받을 수가 있는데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 자영업자 고용보험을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지원해주는 지원사업도 있으니 한번 확인해 보시고 해당되시는 분들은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상자는 자영업자, 프리랜서, 플랫폼을 통해 경제활동을 하는 자, 일 인 창조기업, 글로벌셀러 등이 대상입니다. 대상자가 좀 더 확대되었다고 하는데 이 내용은 제가 조사를 다 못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께서 확대된 내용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같이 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상 자격이 되면요, 일, 이 등급은 보험료를 오십 퍼센트가 지원되고 삼, 사 등급은 삼십 퍼센트를 지원해 드립니다. 지원사업에 관심 있으신 자영업자분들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으로 한 번 더 확인하신 후 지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영업자 실업급여 수급 요건입니다. 수급 요건은 자영업자 고용보험에 일 년 이상 가입하신 후 적자가 지속되거나 자연재해가 일어났거나 건강이 악화됐거나 매출액이 감소했을 때 등등 부득이한 사정으로 인해 사업을 계속 이어나가기 힘든 경우 재취업의 노력 기미가 보이거나 비자발적 폐업인 경우에는 고용보험 가입 기간에 따라서 백이십 일에서 이백십 일까지 구직급여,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실업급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천십구 년 시월 일일 이전은 구직급여를 받을 수 있는 기간이 구십 일에서 백팔십 일이었습니다. 이런 사유로 폐업을 하였다면 실업급여를 신청하셔야 하는데 신청 절차는 폐업 후 현재 거주지 인근의 고용센터에 구직 등록하시고 자영업자 수급 자격 인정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신청 후 재취업 활동 필요 시기에 따라서 일 주에서 사 주 범위에서 고용센터가 지정한 날에 출석하여 취업 상담 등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자영업자 고용보험 가입 대상입니다. 가입 대상은 모두가 되는 것은 아니고요. 근로자가 오십 명 미만이거나 뭐 일 명에서 사십구 명까지입니다. 근로자를 사용하지 않고 본인 혼자 사업을 진행하는 사업자 등이 포함됩니다. 저처럼 혼자 영업하시는 분들도 모두 가능합니다. 단 사업자 등록증상의 개업 연월일로부터 오 년이 지난 사람은 대상자가 안 됩니다. 오 인 미만의 농업, 임업, 어업에 종사하는 개인 사업자, 부동산 임대업자, 소규모 건설업자, 가구 내 고용활동 등의 사업장은 고용보험 가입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다음은 자영업자 고용보험 가입 신청 절차입니다. 고용보험 가입 신청서, 주민등록 등본, 사업자 등록증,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 통장 사본, 건강보험 자격 득실 확인서 등을 첨부하여 근로복지공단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영업자 고용보험 신청 절차는 팩스로 하는 경우는 근로복지공단에서 자영업자 고용보험 가입 신청서 작성 일오팔팔 공공칠오로 전화하셔서 신청 절차 문의하시면 자세히 안내해 주실 겁니다. 온라인으로 신청하는 경우는 근로복지공단 홈페이지에서 고용산재 토탈 서비스를 클릭, 공인인증서로 로그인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 외 좀 더 궁금하신 사항은 근로복지공단 홈페이지 또는 일오팔팔 공공칠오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의 이야기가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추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자영업자분들 힘내시기 바라고요. 저를 포함해서 파이팅입니다. 인생 뷰티풀 옆집 아저씨 이승주였습니다. 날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